휴전과 포로 교환, 정전협정 조인. 53년 7월 27일 정전협정이 조인되었다. 정전회담이 시작된 지 만 2년 만에 모두 765차례의 회담 끝에 이루어진 결과였다. 당시 유엔군 사령관 클라크는 이렇게 개탄했다. 나의 군경력을 통해 이처럼 수치스럽고 하기 싫은 서명을 해본 적이 없다. 또 얼마나 분했던지 집에 돌아와서도 부인을 붙잡고 펑펑 울었다고 한다. 마누라, 내가 말이야. 미국 역사상 최초로 전쟁을 승리로 끝맺지 못하고 정전협정에 조인한 장군이 되었지 뭔가. 미국 대표로 협정 문서에 사인을 하고 있는 클라크의 사진이다. 반면 휴전에 가장 기뻐한 사람은 김일성이었다. 이제야 두 발 뻗고 잘 수 있겠군. 하지만 북한은 애써 기쁜 내색을 하지 않았다. 정전협정에는 악수도 없었고 목례도 없었다. 양측 모두 표정이 너무도 굳었기 때문에 뉴욕타임즈는 이날을 이렇게 보도했다. 양쪽은 마치 휴전이 아니라 전쟁 선포에 합의하는 것처럼 보인다. 사실 7월 중순 한 주 동안에만 금성 전투를 비롯한 전선의 최종 전투로 양쪽을 합쳐 거의 10만 명이 죽었으니 그럴만도 했었다. 그런데 정전협정 서명 이후에도 전쟁은 계속되었다. 헐? 이건 또 무슨 말? 서명 시점에서 12시간이 지난 뒤부터 전투 행위를 중지하게끔 약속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미국은 막판까지 폭격을 멈추지 않았다. 정전 발표 30분 전까지 폭격기가 평양시를 마지막으로 강타하고 있었고 미군 전투기 4대가 중국 영토 100km 내에 있는 민간 비행장으로 넘어와 소련 민간 항공기를 폭격해 15명의 승객과 승무원을 사망시키기도 했다. 포로 송환. 정전협정이 체결되고 일주일이 지난 8월 5일부터 포로 송환 작업이 시작되었다. 이때 각각 제시한 포로 명단을 보면서 양측 모두는 크게 놀랐다. 유엔군이 제시한 12만 명의 포로 가운데 송환을 거부한 이들은 총 5만 명이나 되었다. 사실 인민군 중에 3, 4만 명 정도가 송환을 거부할 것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예측된 일이었다. 돌아가지 않겠다는 이들은 대부분 남한 출신의 군인들이었으니까. 하지만 중공군 포로들 중 70%가 중국이 아닌 대만을 선택했다는 사실에 중국 정부는 크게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아놔. 중국 정부는 한국전에 참전한 군인들을 모두 자발적으로 참전한 의용군이라고 대내적으로 선전하고 있었지만 상당수가 국민당 출신 군인들로서 이들을 총알받이로 내몰았다는 풍문이 결코 뜬 소문이 아니라는 걸 새삼 확인해주고 있었던 것이다. 짜증난다 해. 반면에 공산 측은 당초 10만 명이라는 포로의 수를 4만 명의 남조선 포로들은 모두 자진해서 인민군이 되겠다고 해서 석방했고 나머지는 미군 폭격으로 모두 죽었시오. 극하니까 포로 수용소가 있는 지역은 폭격을 하지 말았어야 디요. 오히려 북한은 큰 소리를 쳤다. 사실 북한은 국군 포로들을 쫄쫄 굶겨가면서 극한의 고통 속에서 회유를 했던 것이고 해방전사가 되라오. 기럼 배불리 밥을 먹을 수 있다오. 결국 이게 먹혀들어 국군 포로들 중 80% 이상이 인민군으로 전향을 했던 것이다. 최종적으로 유엔군 측은 공산군 포로 7만 5천 명을 돌려보냈고 공산 측도 1만 3천 명을 돌려보내게 된다. 한국전쟁 당시 포로 현황의 사진이다. 떠나는 공산 포로들. 송환을 앞둔 포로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적대감을 드러내며 소동을 벌였다. 유엔군 측은 휴전협정에 따라 포로들을 분류하기 시작했다. 어디로 가고 싶어? 북조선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남겠습니다. 그리고 본국으로 돌아가겠다는 포로부터 먼저 돌려보냈다. 거제도에서 이들 포로들은 인천항까지 배를 타고 갔고 인천에서 다시 기차를 타고 판문점으로 향했다. 그런데 기차에 탄 포로들은 갑자기 남한을 비난하는 문구를 내걸기 시작했다. 돌아갈 곳이 가까워지자 포로들은 점차 거칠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연도의 시민들도 증오심에 찬 행동으로 이들을 보냈다. 철로마다 사람들은 열차를 향해 돌을 던지곤 했다. 꺼져라 빨갱이들!
이에 송환 포로들도 옷가지며 소지품들을 창밖으로 내던지며 맞섰다. 어디 잘 먹고 잘 살아봐라, 미제 노예들아. 하지만 그 버려진 옷도 귀하다고 서로 주워 가지려고 했었다. 그 옷 버릴 거면 나 주쇼. 이념의 장벽보다 컸던 것은 가난이라는 질곡이었다. 그렇게 7만 명의 인민군 포로와 6천여 명의 중공군 포로가 북한으로 보내졌다. 하지만 떠나는 순간까지도 미군과 인민군들은 살벌하게 다퉜다. Goddamn! 북은 동양인을 비하하는 말로서 한국전쟁 당시 흔히 지칭되는 표현이었다. 눈깔라우 갓나새끼. 판문점으로 향하는 트럭 위에서도 포로들은 격렬했다. 인공기를 흔드는가 하면 군가와 구호를 외쳤다. 이때 흥미로운 장면은 양측 포로들을 실은 트럭들이 판문점 부근에서 서로 엇갈리면서 묘한 장면을 연출하고 있었다는 점이다. 북한도 같은 시각 1만 3천 명의 포로를 남쪽으로 돌려보내고 있었기 때문이다. 국군 포로들 또한 남쪽으로 돌아오는 순간 공산 측이 지급한 옷과 소지품을 모두 벗어던졌다. 양말이며 신발까지 벗어던졌고 속옷만 입은 상태가 돼서 저마다 씩씩거리고 있었다. 특별히 누가 시킨 일도 아니었지만 포로들은 그런 행동을 통해 자신들의 충성심을 어필하고자 했던 것이다.